예, 기재위 간사 류성걸 의원입니다. 시민단체에 대한 보조금 관련돼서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 28일 정부에서 발표한 비영리 민간단체 보조금 현황과 향후 계획에 따르면은 사업 목적과 무관한 정치적 활동에 보조금을 사용하거나 서류를 허위로 꾸며서 보조금을 타는 등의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6년 그런 사례가 2016년 이후에 153건이나 이루고 있습니다. 보조금 규모를 보면은 2016년에 3조 5천억 정도의 규모에서 2022년도에 5조 4천억 규모로 2조 원 이상이 늘어나서 연평균 4천억 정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꼴입니다. 지난 10월에 기획재정부 국정감사에서 본의원인 저도 보조금 관리의 문제점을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올해 11월 5일 조금 전에 송언석 수석께서 말씀을 하셨듯이 서울 광화문에서 윤석열 정부 퇴진 중고등학생 촛불 집회를 열었던 전국 중고등학생 대표자 학생협의회라는 그런 단체에서 여성가족부와 서울시로부터 보조금을 지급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발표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이처럼 지자체의 자체 지원 민간 보조금까지 합치면은 그 규모가 더욱더 늘어날 것입니다. 국민의 소중한 혈세가 특정 이념 집단의 명백을 유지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된다면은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비영리 민간단체에 대한 국고 지원을 규정하고 있는 현행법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은 공익활동 증진이나 또 민주사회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보조금을 지급받고 있는 비영리 민간단체들의 공익과 민주의 탈을 쓰고 국민의 혈세를 사적 이익을 위해서 활용하는 부분 걱정이 되고 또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서 본래의 목적에 취지에 맞지 않게 보조금을 사용하고 있는 비영리 민간단체가 있다면은 이자를 포함해서 관련되는 보조금을 전액 환수하고 철저한 조사와 처벌이 뒤따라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국내외적으로 코로나19 관련된 사항에 전 세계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발 코로나 재확산 우려 사항입니다. 중국발 코로나19 재확산이 우려스러운 그 상황에서 3년간 중국이 유지해왔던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포기하면서 방역 조치를 급격히 완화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코로나19가 중국에서 급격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아까 주호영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탈리아의 밀라노 공항에서 중국발 입국자에 대해서 코로나 검사를 해보니까 2명 중 1명꼴로 확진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또 국내 상황도 지금 좋지 않습니다. 확진자가 연일 7, 8만 명대를 오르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감염 재생산 지수가 10주째 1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29일 0시 기준으로 해서 사망자 숫자가 76명으로 9월 4일 79명 이후에 116일 만에 지금 최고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빗장을 푼다면은 코로나19의 재확산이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특히 중국발 코로나19 관련돼서는 그 숫자도 문제이지만 하위 변종 변이가 굉장히 걱정이라는 그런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변이가 이루어지면은 이미 개발된 백신을 무력화시킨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일본은 당장 오늘부터 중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입국자 검사를 하고 자국 내에 4개 공항 이용만을 허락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 대만, 말레이시아 등 이웃 국가들도 중국 입국자의 코로나19 검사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발표를 한다니까 철저히 대비해서 급격한 재확산을 막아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올해도 오늘과 내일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국민 여러분들께서 경제적으로나 또 코로나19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참아주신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내년 2023년 계묘년에는 금년보다 더 좋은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